무더운 여름 시원한 물놀이를 꿈꾸지만 요즘은 쉽지 않죠? 그래서 작년에 촬영한 원마운트 워터파크 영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원마운트 하면 스카이부메랑고 이죠. 익스트림 슬라이드로 순간 무중력 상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대로 여기 당기면서 출발할게요. 자, 간다. 하나, 둘, 셋. 간다. 자, 꽉 잡아.
스카이부메랑고 옆에는 콜로라이드라는 초고속 하강 슬라이드죠. 무게중심을 잘못 잡으시면 마지막 부분에서 어, 홀라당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괜찮아, 아직은 괜찮은데. 자, 조금 있다가 갑자기 떨어질 때 있어. 조심해야 돼. 자, 하나, 둘.
최근에 생긴 국내 최대 백십 미터 길이 루프탑 슬라이드 바디스플래쉬입니다.
자, 시합. 누가 먼저 가나? 누가 먼저 가나? 우와! 이야!
마지막으로 실내외를 통과하는 반투명의 투겔라이드도 타볼까요? 어떠신가요? 하루빨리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죠?